네, 안녕하세요, 꽃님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핑크홀 후기 올려볼 건데요. 여기 핑크홀이라고 적혀있고요. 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시키는 거라서 많이 떨리네요. 제가 오만 사백 원 샀어요. 칼 사용하면 안 된다 했는데. 오만 사백 원치 사서 배송비 안 내고 그렇게 <clears throat> 우와. 네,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무거워. 근데 뾱뾱이가 안 왔네요. 이렇게 수봉에 사, 싸서 왔는데 이거부터, 이거부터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음, 핑크 스트로베리 양면 랩핑인가? 속자 쭈르르샷. 우와. 헤 뭐냐? 이건 펭귄 프렌즈 떡메, 어, 이건 퍼플 핑크고요. 되게 이뻐요. 이렇게 떡메에 붙어있는 하얀 색깔이 붙어서 왔네요. 솔직히 뽁뽁이가 안 온 게 실망인데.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약 백 장이고요. 어, 한 권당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뒤에 보호용지로 감싸져 있고요. 아, 보호용지 이렇게 떡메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편리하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이거 핑크민트 체크리스트인데, 음, 얘도 좋은 것 같네요. 생각보다 크, 크다고 해야 할까? 큰데 되게 사용하기 편리하고 뒤에 보호용지 있고 떡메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한 권당 삼천이백 원입니다. 기억 안 나는 건 말씀 안 해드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다음에 이거 장꽃 옐로우 라임 양면 랩핑지입니다.
진짜 잘하신다, 수봉 접기. 속샷, 우르샷 비었고요. 먼저 이거 펭귄 프렌즈 떡메 이거, 이거 한 세트가 아니라 따로따로 시켜도 되는데 저는 네 가지 색깔 다 시켰고요. 한 권당 이천 원이고 저는 이거 다 합치면 팔천 원입니다. 핑크, 어, 핑크, 퍼플, 라임, 민트. 근데 퍼플이 되게 진해요. 이렇게 되게 커요. 그 다음에 이건 펭귄 프렌즈 라벨지인데 와, 느낌 특이하다. 이건, 이건 민트, 핑크, 라임, 퍼플 이렇게 네 가지 색상으로 왔고요. 되게 이뻐요. 그 다음에 이거 컵케이크 양면 랩핑지인데 컵케이크, 컵케이크 양면 랩핑지도 되게 이뻐요. 헉! 찢어졌어. 어머야. 속샷, 우르르샤. 이거 덤인가? 아, 나중에 소개하고요. 덤은 이거 뜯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아, 초점. 네, 이렇게 저는 아 진짜 네, 저는 이렇게 화이트, 이거 블랙도 있는데 저는 화이트랑 이거 고양이 시켰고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뻐요. 포장할 때 되게 유용할 것 같고 이렇게 한 개. 그다음에 이거 고양이, 고양이인데 이렇게 있고요. 얘도 되게 이뻐요.
이렇게 두 개 왔고요. 덤은 나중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wrapping지인데, 아이고, 이렇게 wrapping지가 네 종류가 왔어요. 이것부터 뜯어볼게요. <clears throat> 네, 이건 장꽃 옐로 라임 양면 wrapping지고요. 이렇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 이렇게 라임 옐로 약 백 장이고요. 뒤에는 보호용지 있고 수량이 부족하다고 해서 교환, 교환이나 환불 안 된다고 아, 안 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건데 여기에는 wrapping지가 세 개, 세 권이나 네, 이렇게 있고 먼저 이거 페이퍼백인데 한 개에 천 원, 한 세트 열 장인데 이렇게 여긴 글씨가 적혀있고 되게 얇고, 어머 죄송합니다. 되게 얇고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화면상으로 진짜 피부가 그 까맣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어. 그 다음에 이건 블루몽키스타 양면 wrapping지입니다. 이거 제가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게 잘 품절되잖아요. 인기도 많고 그래가지고 음, 그래서 제가 품절되기 전에 샀습니다. 이쪽에는 원숭이 있고 뒷, 뒷면에는 그거 별이 있습니다. 약 백 장이고 공장상 수량이 부족하다 해서 교환 환불 안 되고요. 육천오백 원입니다. 그 다음에 어, 그 뭐지? 어, 핑크 민, 아, 핑크 스트로베리 양면 wrapping지고요. 앞면은 베이비 핑크색, 뒷면은 하얀색. 구분 잘 가시죠? 하얀색이 별로 좀 안 예쁜 것 같아요. 떡메 형식으로 돼서 편하고요. 이렇게 편하고 육천오백 원입니다. 얘도 교환 환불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장꽃 핑크 민트 양면 wrapping지인데요. 뒷면은 민트, 앞면은 핑크고요. 민트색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얘도 백, 약 백 장이고 떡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덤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요. 와, 잠만, 잠, 잠시만. 덤 두께샷. 저 이거 포장 한 번도 안 뜯어봐서 되게 기뻐요, 지금. 어머. 헉, 이거 뭐지? 아, 체크리스트. 잘 받았으니까 감사합니다. 후기 지금 올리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손편지까지 써주다니. 그다음에 제 사랑 하리보 젤리 한 개 주셨고요. 이거 펭귄 프렌즈 라벨지 라임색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일스 두께샷. 헐, 짱 많아. 먼저 이 오렌지 빛깔 나는 거, 얘는 오렌지 빛깔 나는데 얘랑 다른 겁니다. 그 다음에 얘는 꽃, 그 다음에 얘는 크리스마스 쿠키 같은 거. 얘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안 되지. 이거 가리고 있어야 된다 했어요. 어떤 사람이 캡처해서 쓴다고 그렇게 이렇게 해왔고, 그 다음에 이건 공주풍 나는 거 핑크한 이거 두 장 왔고, 이거 꽃잎, 꽃잎 두 장 왔고, 이거, 이거 뭐지? 크리스마스 느낌 나는 거 똑같은 거 두 장 왔고요. 이거 세 장 왔습니다. 헐. 이거 세 장. 이거 두 장. 이거 되게 예뻐요. 어, 총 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장? 열네 장이 나왔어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섯 장이네요. 네, 이렇게 예쁘게 왔습니다. 이상으로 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구독 꾹 누르고 가시, 가시면 제 사랑 드세요. 흥. 빠빠이.